가능한 두 함수에 대해서요. 이렇게 정했을 때 f파이, g파이의 값을 구하시오 라고 했지. 근데 얘는 지금 이것을 미분하는 값이 이렇게 돼 있다라는 소리예요. 그래서 d fx 플러스 gx 이렇게 이 상태가 미분된 상태지. 그러니까 이것을 그냥 적분을 하면 되겠죠. 적분을 integral을 바로 씌워준다. 그러면 적분상수가 나오긴 하지만 요 식을 적분하면 되겠다. 이렇게 생각하시면 됐어요. 얘를 적분하면 어떻게 돼요? 얘를 적분하면 이거 바로 적분이 안 되나? 바로 적분이 안 되면 전개해서 하세요. 아니면 여기서 합성을 해도 될 것 같긴 한데 합성을 해도 될 것 같긴 한데 좀 까다로운 것 같지? 그래서 전개해서 하겠어요. 그러면 sin 2분의 x의 제곱 플러스 코사인 2분의 x의 제곱 마이너스 2 sin 2분의 x 코사인 2분의 x 이렇게 되는데 얘가 1 되는 거죠. 그래서 1 마이너스 2 sin 2분의 x 코사인 2분의 x인데 얘는 원래 그 코사인 x로 바꿀 수 있겠죠. 마이너스 아니 사인이지. 사인 x 1 이렇게 식을 바꿀 수 있겠다. 그죠? 그러면 이 상태에서 이걸 적분을 하면 되니까 얘는 x 마이너스 sin x 플러스 코사인 x 플러스 c 이런 식으로 적분하면 되겠다. 네, 그래서 f0은 1이고 g0은 2일 때 그러면 이건 뭐야? 그럼 얘는 fx 플러스 아이고 얘가 fx 플러스 gx죠. X가 x 플러스 코사인 x 플러스 c 이렇게 나온다. 0이 1일 때 f0 플러스 g0은 여기 따지면 3인데 0 넣으면 1 플러스 c잖아. 그래서 c는 2가 나온다. 그러므로 우리가 알고 있는 fx 플러스 gx는 x 플러스 코사인 x 플러스 2 이렇게 되네요. 그래서 파이를 넣으시면요. 파이를 넣으시면 파이 얘는 마이너스 1이지 플러스 2 그래서 파이 플러스 1 이런 값이 나오네요. 네, 답은 5번.